어, 잘 있었어? 그거 언니 건데. 언니 건데. 깜짝이야. 미안해. 음, 제리. 음, 여기만 만질게. 음, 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제리 안아보면 안 되겠지? 아이고! 으, 어, 제리 무겁네. 음, 제리 오늘은 안 무네. 심심했지? 응, 심심했지? 물면 안 돼. 언니 아파. 물면 안 돼. 음, 심심했어? 제리? 음, 심심했지? 응? 어, 떨어질 것 같아. 고개가 떨어지잖아. 고개 떨어져. 언니 좋아? 제리야, 안고 싶어. 근데 거기 너무 높아. 거기 너무 높아서 안을 수가 없어. 키친타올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음, 이거 제리 밥통이지. 제리 밥그릇이지. 음, 제리 배고파? 물면 안 돼, 아파. 안 돼, 아파.
밥 먹을 사람. 테리야. 테리야. 옳지. 옳지. 테리 일로 와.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완전히 이게 몇 개월 전 거야, 이게?
우와!
팔 개월 됐나?
우와! 거의 한 일 년? 거의 한 일 년? 감사, 감사.
내가 하나도 안 찍었다. 택도 안 찍고 톡톡이도 안 찍고.
야, 없어졌을 줄 알았어.
아니야. 이것은 나의 차 안에 있었어.
다행이다. 길 알아?
아, 몰라.
<laughs> 길 찍고 가야지.
근데 일단 익선동은 어딘지 알아. 거기 가면 다 있지 않을까?
그래.
좋아. 잘 지냈냐고. 됐어, 넣어도. 이따가 얘기해. 이따 다 털어.
그래. 그래, 넣어두고 일단 길 찾고 셋이 만나서 얘기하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나 이거 돼지고기 쌈밥.
이거?
응. 먹어보고 싶어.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응. 차조박이 부추 칼 비빔면.
이거 맛있을까?
응.
아, 여기 좀 더 넣을까?
여기서 넣으면서 먹어야 돼. 왜냐면
이거 한 입 먹고 이거 한 입 먹으면 것 같아. 여기 좀 굽지 그러면.
그래, 그런 거 어떨까? 괜히 이거까지 망치진 않겠지?
빨대 써서 할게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걸 하면 되지.
먹어, 먹어.
난 이걸 마시고 싶어.
그래, 그거 먹어.
사이다 더 남았어.
내가 더 맛있게.
여기다 좀 타자.
그래.
언니 요새 그럼 뭐 하고 지내?
아, 좋겠다. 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일 쉰지 일 년 돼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치?
한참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뭐야, 이게 메뉴 뭐야?
한 거 같아. <laughs> 탔잖아.
눈 감아.
너무 탄 건 먹지 마.
응.
안 걸려.
맞아. 그니까. 아니, 하나, 메뉴가 우리 게 아니었어. 어? 나온다.
어, 우리 거야?
우리 거 같아.
우와.
신기하다.
어.
가위가,
가위는 어디다 쓰는 가위일까?
그러게. 뭐 자르는 건가?
가위 어디다 쓰는 거야?
그래서 아니 언니가 아무것도 뭐가 없는 거야. 예전에는 뭐 하나라도 뭐 올라오거나 막 이런 게 있, 있었는데
아, 맞아.
형부랑 싸웠나? 약간 이랬어. 근데 그거를 내가 작년에 느꼈다?
음.
작년에 겨울쯤부터 어 언니가 올릴 때가 슬슬 됐는데
그리고 카톡도 그쯤에 내렸어.
어 맞아.
다 싹 내렸어. 카톡 사진이랑 그 뒤에 배경이랑 다 그 제주도에서 찍은 거였는데 다 내리고 그쯤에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어 언니가 조금 센데 이랬어.
응.
근데 그 느낌을 몇 년 전에 느낀
오, 잘 뿌리네, 역시. 체리, 체리, 음, 체리, 음, 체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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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했죠? 체리 뭐했죠? 옳지. 음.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음. 체리 언니 좋지? 응, 언니 좋지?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 어, 쏘리야. 떨어지겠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다. 이거 밑에다 놓을게. 좋아하네? 아이고, 먼지. 아이고, 먼지. 응? 응? 없지롱, 여긴 없지롱. 거긴 없지롱, 거긴 없지롱. 거기도 없지롱, 거기도 없지롱. 거기도 없지롱. 그거 어떻게 내려오려고? 아, 어떻게 내려오려고? 응? 언니한테 점프하면 안 돼, 언니 머리로.